두, 번, 두 번째 드릴 찬양은 하나 둘, 두 번째 드릴 찬양은 우리 살아가는 모든 날들이. 우리 살아가는 모든 날들이 다 주의 숨결 속에 지어졌으니 이제 모두 모여 다 주를 찬양해. 주는 영원토록 찬양받으실. 우리 살아가는 모든 날들이, 우리 살아가는 모든 날들이 다 주의 숨결 속에 지어졌으니 이제 모두 모여 다 주를 찬양해. 주는 영원토록 찬양받으실. 우리 함께 찬양하며, 우리 함께 찬양하며 걸어갈 이 길, 우리 발걸음 주가 이끌어 주시리. 잠시 넘어져도 낙심치 말 것을 시작하신 우리 주 그 끝을 이루어주. 우리 살아가는 모든 날들이, 우리 살아 모든 날들이 다 주의 숨결 속에 지어졌으니 이제 모두 모여 다 주를 찬양해. 주는 영원토록 찬양받으실. 한 번 더 우리, 우리 살아가는 모든 날들이, 우리 살아가는 모든 날들이 다 주의 숨결 속에 지어졌으니 이제 모두 모여 다 주를 찬양해. 주는 영원토록 찬양받으실 주. 우리 함께 찬양하며, 우리 함께 찬양하며 걸어갈 이 길, 우리 발걸음 주가 이끌어 주시리. 잠시 넘어져도 낙심치 말 것을 시작하신 우리 주 그 끝을 이루어. 우리 함께 찬양하며, 우리 함께 찬양하며 걸어갈 이 길, 우리 발걸음 주가 이끌어 주시리. 잠시 넘어져도 낙심치 말 것을 시작하신 우리 주 그 끝을 이루어. 한 번 더 마지막으로 우리 함께 찬양하며, 우리 함께 찬양하며 걸어갈 이 길, 우리 발걸음 주가 이끌어 주시리. 잠시 넘어져도 낙심치 말 것을 시작하신 우리 주 그 끝을 이루어 주시리. 이 찬양 너무 좋지 않아요? 아우, 저는 이 한 주 동안 이 찬양이 제 마음을 온통 사로잡았어요. 지난밤 새벽에 자면서도 이 찬양을 했어요. 근데도 처음에 들어가는 데는 아직도 <laughs> 어리버리해요. 왜냐하면 우리 현지 신지자매 내일 예배 때 음, 다시 듣게 되겠지만 우리 목사님께 우리가 왜 호흡이 있는 동안 하나님을 찬양한다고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? 시편 백오십, 백오십 편에 나와 있는 그 말씀대로인데 제가 이 찬양에서 그 답을 찾았어요. 왜 찬양을 우리가 호흡이 있는 동안 해야 하냐면 우리의 이 숨결이 하나님께서 주어주신 숨결이기 때문에, 우리가 지금 내쉬고 있는 이 호흡이 하나님의 생기가 들어갔기 때문에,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호흡이 있는 동안에는 우리에게 호흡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의 찬양을 드리는 것이 마땅하다라는 것을 제가 이 찬양을 통해서 깨닫게 되었어요. 그래서 이 찬양은 너무 보석 같은 찬양이다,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이번에 드릴 찬양은 사랑합니다 나의 예수님 사랑합니다 아주 많이요.
먼저 거 먼저 드리고 뒤에 다윗과 요나단의 사랑합니다 주님 드리겠습니다. 사랑합니다 나의 예수님, 사랑합니다 아주 많이요. 사랑합니다 나의 예수님, 사랑합니다 그것뿐이에요. 사랑한다 아들아, 사랑한다 아들아, 내가 너를 잘 아노라. 사랑한다 아들아, 내게 축복도. 사랑합니다 나 예수님, 사랑합니다 나의 예수님, 사랑합니다 아주 많이요. 사랑합니다 나의 예수님, 사랑합니다 그것뿐이에요. 사랑한다 내 딸아, 사랑한다 내 딸아, 현지야 신지야, 내가 너를 잘 아노라. 사랑한다 내 딸아, 내게 축복도. 사랑합니다 나 예수님, 사랑해요. 사랑합니다 아주 많이요. 사랑합니다 나의 예수님, 사랑합니다 그것뿐이에요. 사랑한다 아들아, 사랑한다 아들아, 내가 너를 잘 아노라.
사랑한다 아들아, 내게 축복 더 사랑합니다 나 예수님, 사랑합니다 나의 예수님, 사랑합니다 아주 많이 사랑합니다 나의 예수님, 사랑합니다 그것뿐이에요. 사, 내 딸아, 내 딸아, 내가 너를 잘 아노라. 사랑한다 내 딸아, 내게 축복. 마지막으로 사랑한다 내 딸아, 사랑한다 내 딸아, 내가 너를 잘 아노라. 사랑한다 내 딸아, 내게 축복 더하노라. 네, 이번에 드릴 찬양은 다윗과 요나단의 사랑합니다 주님, 사랑합니다 예수님. 사랑합니다 주님, 사랑합니다 예수님, 주님 향한 내 마음을 기뻐 노래합니다. 내가 아프고 힘들 때 내 맘 고쳐주시니 나를 치유하신 주 사랑해. 사랑합니다 주님, 사랑합니다 주님, 사랑합니다 예수님, 온 맘 다해 주 섬기며 주를 바라봅니다. 내가 슬프고 힘들 때 나를 만져주시니 나를 위로하신 주 사랑, 나를 위해 나를 위해 죽으신 나를 위해 부활하신 놀라운 그 사랑 찬양합니다. 날 위해 주 걸어가신 그 길 따라갑니다. 내게 주신 사명 가지고 사랑합니다. 사랑합니다. 주님 사랑합니다. 예수님 주님 향한 내 마음을 기뻐 노래합니다. 내가 아프고 힘들 때 내 맘 고쳐주시니 나를 치유하신 주 처음부터 사랑합니다. 사랑합니다. 주님 사랑합니다. 예수님 주님 향한 내 마음을 기뻐 노래합니다. 내가 아프고 힘들 때 내 맘 고쳐주시니 나를 치유하신 주 사, 사랑해요. 주님 사랑합니다. 주님 사랑합니다. 주님 사랑합니다. 예수님 온맘 다해 주 섬기며 주를 바라봅니다. 내가 슬프고 힘들 때 나를 만져주시니 나를 위로하신 주 사랑. 나를 위해 죽으시고 나를 위해 죽으시고 나를 위해 부활하신 놀라운 그 사랑 찬양합니다. 날 위해 주 걸어가신 그 길 따라갑니다. 주가 내게 주신 사명 가지고 사랑합니다. 주님 사랑합니다. 예수님 주님 향한 내 마음을 기뻐 노래합니다. 내가 아프고 힘들 때 내 맘 고쳐주시니 나를 치유하신 주 사랑해요. 여기까지. 오케이, 여기까지.
악보가 조금 다른 것 같아요. 기타로 쳤을 때는 안 나가는 것 같았는데 멜로디랑 같이 치니까 나가죠? <laughs> 죄송합니다. 확인한다고 했는데도 이런 일이 일어났네요. 네. 이번에 드릴 찬양은 우선 제가 그 대은교회 구재성 목사님네 우리 지방에 단톡에 올라왔었잖아요. 한 삼 주 전이었나? 그 저녁에 찬양 집회한다고 거기 갔다가 얻어, 얻은, 얻은 귀한 보석이에요.
아, 아, 아. 거기서
거기서 캐낸.
말씀 앞에서 어, 가사가 어, 가사가 어, 그 굉장히 어, 나 깜짝 놀랐어.
예, 다시 복음 앞에와 말씀 앞에서. 장난 아니죠? 예.
아니, 어떻게 이런 가사가 나올 수가 있지? 그 생명을 거는 자 한 사람 찾으시는 어, 와, 이거 보면서 몇 번 불러보다가 각곡은 가사는 좋은데 곡은 아직 낯설어.
어우. 예, 예.
<laughs>
어우, 진짜 가사가 정말 작살같이 와서 꽂혔어요.
아, 그래서 현지자매가 어, 이, 와, 이 곡을 골랐나?
음.
<laughs> 현지자매의 그 막, 뭐, 뭐, 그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는 말씀의 신앙.
어.
<laughs>
아니, 여담으로 에피소드로 저희 유나가 이제 유미가 성년이 돼서 한동대에서 이제 축하 영상을 찍어달래요. 그리고 아내가 저보고 찬양하면서 이렇게 메시지를 줬으면 좋겠다고 그래갖고 제가 이 찬양을 고르고 연습을 했더니 아내가 아니 그렇게 무거운 찬양을 <laughs> 애한테 <laughs> 축하 메시지로 보내려고 하는 거냐고 혼나갖고 제가 이걸 못 보냈어요. 그래서 가사를 생각하면서 다시 복음 앞에 하고 후렴하고 넘어갈 때 하나님 말씀에 두려워 떠는 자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. 많은 이들 말하고 많은 이들 노래는 하지만 정작 가지 않는 길 두려운 생각보다 많이 힘들고 험한 길보단 그저 말로만 가려기에 점점 멀어져만 가네. 내게 생명 주었던 그 길 점점 이용하려 하네. 내게 사랑 주었던 그 길 다시 복음 앞에 내 영혼 손에 주님 만난 그때 나 다시 돌아가 주님께 예배드리며 다시 십자가의 길 거 많은 이들 말하고 많은 이들 말하고 많은 이들 노래는 하지만 정작 가진 않는 길 두려운 생각보다 많이 힘들고 험한 길보단 그저 말로만 가려기에 점점 멀어져만 가네. 내게 생명 주었던 그 길.